네, 반갑습니다.
박수 칠람 치고 안 칠람 쳐버리고. 예. 분위기가 내가 봤을 때는 뭐 우리 관객 여러분께서 대충 쉬어봐도 <clears throat> 4,800명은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가 또 우리가 1일날 이제 예정이 있었는데, 예, 그래서 그날 또 뭐 하필 또 제천하면 또 이렇게 많이 오더라고요.
일기 관계상 delay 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뭐 오늘 날짜가 이렇게 변경이 돼서 오전엔 참 좋았는데, 더더욱 우리가 이제 좀 코로나가 문제잖아요, 그죠?
<laughs> 네, 그래요. 네네. 네. 그렇습니다.
날씨가 추워지니까 또 환절기에 건강도 유의하시고, 건강해야 내년 봄에도 장가 한번, 장가 갔구나 내가.
네. 네네.
<laughs> 그래서 우리 로즈김 씨 간만에 또 우리 제천 지역사회에 오셨습니다, 그죠?
그래요. 예, 예. 네, 네, 반갑습니다.
예, 그러니까 늘 이렇게 참 뵈면 항상 미인이고, 예, 정신을 못 차리겠어요.
네. 아유, 감사합니다. 네. 아, 또 우리 또 정현우 우리 MC님과 함께, 아, 정말 의림지, 제천 의림지 이곳은 또 청풍명월의 고장 아니겠습니까?
예. <laughs> 예. 아, 그렇죠.
아주 예, 관광명소로 이름이 나 있는 이곳에서 오늘 이렇게 멋진 콘서트를 하게 돼서 행복합니다.
예. 예.
네, 네네.
아, 감사합니다. 그래서 오늘 또 이렇게 많은 또 출연진 가수분들이 또 준비가 많이 됐고, 또 우리가 또 날짜가 정해졌고 해서 기왕이면은 또 오늘 희륙에서 한 주간에 쌓였던 피로를 말끔히 풀 수 있는 멋진 그런 공연이 될 수도 있고, 또 열심히 또 소개를 해줘야 되고, 그죠?
그렇습니다. 네네, 네. 네. 그렇습니다. 네, 기쁘고. 그렇습니다. 네, 일단은 뭐 우리 예, 본인 소개부터 하고 먼저 소개하고 이렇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저는 요즘 멋지게 삽시다 고마워요. 당신이 최고 열심히 노래 홍보를 하고 있는 가수 정현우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아주 바이올렛 컬러가 아주 잘 어울리는 네, 훈남 정현우님 인사하셨고요. 저는 현재 MC, 가수, 마술사, 영화배우와 모델로 활동하고 있는 정열의 장매인 로즈킴입니다. 여러분 대단히 반갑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이럴 때 제 백뮤직이 팍 나와줘야 되는데, 그죠?
아니, 조금 기분이 좋아질라네.
네. <laughs>
내가 인사할 땐 박수 안 치더만 여자가 인사할 때 박수 쳐버리고 막.
그러니까 아, 감사합니다.
그런데 또 오늘 또 이 공연이 있기까지 또 우리 한국연예협회 우리 이승걸 회장님께서 아침 일찍부터 고생을 많이 해주셔서 또, 자, 우리 이승걸 회장님께 박수 한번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네. 많은 준비를. 그래서 기획하신 몇 달 전부터예요, 이게. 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예, 박수 많이 주세요. 박수 쳐버리면 손바닥에 있는 대장군이 몽땅몽땅 죽는다고 합니다.
네. 장이 연동운동에서 변을 잘 보십니다.
예, 예.
그래서 다이어트가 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저 뒤쪽을 봐도 산도 참 경치가 좋고 구름 한 점 없고, 그죠?
그렇습니다. 네.
오늘 우리가 해발 한 5,000고지 와서 공연하는 그런 기분이 좀 납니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그죠?
네, 하늘 아주 가까이 와 있고요.
예. 예.
현우님, 어제가 겨울의 문턱으로 들어선다는 입동이었어요. 그래서 그런지 오늘 쌀쌀합니다.
아, 그래요?
네네.
전 내복은 3개 껴입었습니다.
<laughs> 예.
<laughs> 자, 우리가 사회자가 또 말이 많으면 안 돼.
그렇습니다.
오늘 이 공연 행사 또 주관하시고 가시는 제천예술인협회 회장님, 권나수 회장님께서 간단하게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네.
자, 박수로 환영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어서 오십시오.
예. 예.
네.
오늘 뭐 행사라고 또 빠마도 이쁘게 하시고 <clears throat> 브로치가 너무 잘 어울려. <laughs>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일기가 고르지 않은 상태에서 1일날 행사를 8일날로 이렇게 미뤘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오셨는데요. 감사드리고요. 저는 제천예술인협회 권나수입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이 귀한 걸음을 해주신 분이 몇 분 계시고요. 서울에서 이 음향이라든지 아니면 무대 LED를 이렇게 많은 걸 이렇게 관심 있게 이렇게 도와주신 사단법인 가수협회 경기도본부 이승걸 회장님이 늘 신경을 이렇게 많이 써주셨습니다. 오늘 새벽부터 이렇게 음향이라든지 아니면 LED 무대를 준비하시느라고 정말 고생을 너무 많이 하셨어요. 다음 기회에도 이분한테 제천에서 큰 행사에 한 분 또 모시러 갑니다. 우리 저쪽에 마스크 쓰고 계시는 분이 우리 이 회장님 같은데, 회장님, 예, 좀 모습 좀 보여주세요. 예, 예, 이승걸 회장님 정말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예, 감사드립니다. 자, 그리고 제 옆에 있는 친구 있죠? 이 친구는 그 서울에서 활동도 많이 하지만 소리기획사 대표이시고 지금 가수 활동을 엄청 많이 하죠. 주로 뭐 전국에 굉장히 많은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 멋지게 삽시다. 우리 MC 정현우 가수님 이번에도 흔쾌히 제가 모셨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자, 그리고 단체장님 몇 분만 소개할게요. 늘 행사 때마다 많은 신경을 써주시는 우리 해오름 예술단의 윤병순 회장님도 이번에 또 참가를 해주셨어요. 감사드리고요. 윤 회장님 안 보이네요. 예, 탈의실에 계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 친구는 저하고 친구이면서도 제천 색소폰 동호회 그 회장을 맡고 있던 친구인데 요즘에는 잠깐 이렇게 행사가 좀 뜸했습니다.
색소폰 동호회 석정성 회장한테도 감사 말씀을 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그리고 요즘 의림지 행사 많이 하죠. 예, 한강수 팀도 저희 협회에 이번에 입단을 하셨는데요. 한강수 팀한테도 감사하다는 얘기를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특별하게 이 무대 촬영 감독을 맡으신 우리 검찰일보 박순석 본부장님이 총괄을 해주셨는데 많은 조언도 해주셨어요. 이번 가을음악회에 많은 도움을 주셨습니다. 늘 봉사하시는 그러신 분인데 너무 감사드리고, 이번에 유튜브로 방송을 하신다고 하네요. 오늘 카메라 두 대 가지고 계시고요. 자, 그리고 뭐 촬영하시는 분들 많이 계신데 일일이 제가 시간상 말씀 못 드리고, 수랭이디딤돌 정수랭 씨도 오셨고 뭐 많은 분들이 오셨어요. 하여튼 감사드리고요. 늘 감사합니다. 오늘 추운 날씨에도 이렇게 협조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고요. 즐거운 시간 되시고 좋은 추억도 많이 담아가시는 그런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박수 한번 보내주시면 고맙겠습니다.